결국엔 세 가지예요. 공복 시간 잘 유지하는 거. 가능하면 저는 그런 분들께는 식사 3번 다 하시고 오히려 식사 중간에 연식을 하지 말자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. 식사를 잘 하시면서 포만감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요. 그 사이에 공복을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. 물 많이 드시는 거. 물을 일부러 많이 드실 필요는 없는데 물을 안 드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물을 최소 500ml 이상은 꼭 드셔야 되고 한 1리터까지 드시는 거 괜찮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하루에 밥 먹고 나서 10분이라도 산책 갔다 오시는 거, 요걸 꼭 권해드려요. 이게 왜 좋냐면 혈당이에요. 결국에는 밥 먹고 나면 우리 식곤증이라고 하죠. 왜냐하면 혈당이 또 치솟아서 잤다가 떨어지고 다시 눈 뜨려면 너무 괴롭단 말이에요. 그래서 오히려 그렇게 됐지 않게 하려면 식사하자마자 눕지 마시고 10분이라도 햇빛 쐬면서 걷고 오기, 이렇게 해주시는 거 꼭 추천드립니다.